네, 안녕하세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천안지사입니다. 오늘 작업한 차량은 르노 그랑콜레오스 차량으로 시공하신 제품은 순정연동 버전 V4와 저희 식빵등을 설치하셨습니다. 식빵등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를 열게 되면은 이렇게 식빵등이 켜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트렁크가 닫히게 되면 식빵등 또한 자연스럽게 꺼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콜레오스 같은 경우 전기가 되게 예민한 차량이기 때문에 전문적인 시공점 외에는 제대로 마감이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고 차량 실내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저희 엠비언트가 시공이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차량에 타서 확인하실 수 있는 모습은 시동을 걸게 되면 나오는 웰컴 세레머니입니다. 이렇게 웰컴 세레머니가 나온 뒤에는 설정된 색상이 나오게 되는데요. 저희한테 시공 의뢰 시 기본으로 들어가는 라인 전면부 2포인트, 그리고 1열에는 요 순정 라인에 순정 LED가 탈거된 뒤 저희 무빙 LED가 시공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열 같은 경우에는 요 순정 라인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매립식으로 라인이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순정연동 버전 V4는 우선 콜레오스 같은 경우 색상 변경 방법은 설정, 라이트, 그리고 동적 모드에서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은 색상이 변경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밝기 조절은 요 색상 밝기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밑에 밝기도 조절이 가능해지는데요. 낮추게 되면은 밝기가 내려가면서 이렇게 끝으로 내리게 되면 아예 꺼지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요 색상 밝기 모드에서는 단색으로도 이용 가능한 모드인데 이렇게 완벽하게 순정 내비게이션과 색깔이 일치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버전 V4에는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우선 방향지시등 세레머니로 방향지시등을 작동한 쪽 도어에서 이렇게 한 칸 한 칸 차오르는 방향지시등 세레머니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전 V4에는 드라이브 모드 세레머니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드라이브 모드 세레머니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때마다 이렇게 스포츠는 빨간색, AI는 파란색, 그리고 스노우는 분홍색, 그리고 컴포트는 흰색, 그리고 에코 모드는 초록색으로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에 맞춰 세레머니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기 세레머니로 공조기 온도를 높이게 되면 빨강, 공조기 온도를 낮추게 되면 파랑으로 이렇게 조작하는 온도에 맞춰 나오는 공조기 세레머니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에 관한 기능도 탑재되어 있는데요. 기어가 후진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엠비언트 시공 부위가 전체 오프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며, 기어가 다른 곳에 들어가게 되면 다시 켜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보여드릴 수 없는 차선 이탈 경고, 측후방 경고, 그리고 과속 카메라 연동 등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사운드 모드입니다. 사운드 모드는 저희가 별도로 부착해드린 버튼을 한번 누르시게 되면 진입 가능한 모드인데, 이 사운드 모드에서는 나오는 노래에 맞춰 반응하는 ambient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 사운드 모드에 진입하게 되는데요. 사운드 모드에서는 나오는 노래에 반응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빨 삼킨 스파게티 빼고 싶니 bon appétit. 그냥 포기해 어차피 Eat it up, eat it, eat it up. 머릿속 긴 seraphim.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 좀 더 둔감한 모드에 들어가게 되며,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 원래 설정된 색깔로 돌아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굿바이 세레머니인데요. 굿바이 세레머니는 시동을 종료하게 되면은 도어 2열에서부터 전면부까지 이동하는 굿바이 세레머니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동을 종료하게 되면 도어 2열에서부터 전면부까지 이동하는 굿바이 세레머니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르노 그랑콜레오스에 시공된 순정연동 버전 V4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시공 관련 문의나 예약 관련 문의는 상담 배너를 통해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의 즐거움을 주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천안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